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주님이 걸음마다 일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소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걸음마다 일마다 때마다 인도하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함으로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아픔과 눈물과 폭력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내는 이 시간은 경쟁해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고생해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은혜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오늘도 주님 주신 은혜 가운데 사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22장입니다. 35절과 36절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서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아멘. 함께 읽으신 열왕기상 22장 말씀을 중심으로 아합의 하나님, 좀 특별한 제목 아합의 하나님이라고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악한 왕으로, 하나님을 거역했던 왕으로 유명했던 아합이 죽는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맹렬한 전쟁이 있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 아합은 남왕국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동맹이 될 것을 권유했습니다. 우리가 저 북쪽 아람 지역의 땅을 회복해야 되겠다. 원래는 우리 민족의 땅이 아니었느냐. 그러니 우리가 힘을 합쳐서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가 힘을 합쳐서 다시 그 옛날 땅을 회복하자, 아람과 전쟁을 하자라고 권유했습니다. 전쟁에 나갈 때 아합이 꾀를 냅니다. 자기는 변장을 하고 군인들 사이에 숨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왕 당신은 내 옷을 입고 내 자리에서 전쟁을 지휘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집니다. 북왕국을 공격했던 아람 왕은 명령을 내립니다. 다른 것 보지 말고 이스라엘 왕 아합을 찾아서 공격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스라엘 왕을 공격하라는 아람군이 쳐들어오니까 남왕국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소리를 지르는 형편이 됐습니다. 나 아니야. 나는 아합 왕이 아니야. 나는 잠시 이런 옷을 입고 있을 뿐이야. 전쟁에 완전히 진 거죠. 이 왕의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 그렇게 소리치면서 도망할 정도로 되면 완전히 전쟁에 진 겁니다. 참 웃긴 장면 아닙니까? 나 아합이 아니에요. 나 좀 살려주세요. 네. 그 사이에 아합 왕은 군인들 사이에 전쟁을 하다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병거를 타고 전쟁을 했는데 싸움이 맹렬해서 도망하지 못하고 그 병거에서 상처를 입은 채로 전쟁을 하다가 결국 피를 많이 흘려 죽게 됩니다. 이것이 22장의 내용입니다. 전쟁이 끝날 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아합 왕만 죽게 됩니다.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 첫 번째로 이 전쟁은 가지 말아야 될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경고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좀 앞에 보면 미가야 선지자라는 분이 나옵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다른 많은 아합 왕을 따르는 선지자들이 아합 왕이 전쟁에 나가서 이기기를 응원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떻게 되냐 하면 17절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흩어지고 각각 돌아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경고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런데 그 경고를 무시하고 전쟁에 나갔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아합이 이 전쟁을 왜 나갔을까 하는 겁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음성보다 내 관심이 더 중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들어도 돌이킬 수 없는 사람입니다. 죄인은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은요, 멈출 수 없는 일입니다. 경고를 들어도 멈출 수 없고요. 하나님의 말씀 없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게 아니라, 그리고 분명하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내 관심, 내 욕심, 내가 하던 습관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우리는 중독이라고 하죠. 알면서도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는 것. 약물이나 도박이나 아니면 때로는 좋은 거라도 알면서도 멈출 수 없는 것. 죄, 우리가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요, 우리 속에 욕심이 생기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멈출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 속에요, 내 일에 관심, 내가 드러나는 일, 나를 인정받는 일에 관심이 생기면 하나님의 일을 해서 인정받는 일이 뒤로 밀립니다. 내가 말을 잘한다, 일을 잘한다 하는 마음에 교만에 사로잡히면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보여줘도 결국 내가 높아지는데 관심이 있는 것을 멈출 수가 없는 게 우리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가룟 유다도 그랬고요. 하나님을 섬겼던 다윗도 교만했을 때 자기의 욕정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나가지 말아야 될 전쟁에 나갈고 나가는 죄인의 아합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서 무엇 하셨을까요? 실제로 아합 왕은 악한 왕으로 성경에 여러 번 묘사되지만 하나님은 아합 왕을 오랫동안 그 왕위에 두십니다. 아합 왕이 전쟁에 나가서 이긴 적도 있습니다. 아합 왕이 선지자들을 다 죽이기도 했고요. 평생 바알을 섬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합 왕을 기다리십니다. 아합 왕의 엘리야도 보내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셨습니다. 아합 왕의 미가야를 보내셔서 전쟁에 나가면 안 된다라고 경고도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렇게 악한 왕, 자기뿐만 아니라 온 나라를 하나님이 그렇게 기대했던 이스라엘을 정반대의 길로 데려갔던 온 왕, 이 나라를 22년 동안 두셨습니다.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사울에게는 사울이 실수하고 마음이 떠나니까 금방 하나님은 징벌하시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던 다윗 왕도 실수하고 잘못하셨을 때 벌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아합의 하나님은 봐주시네요. 기다리시네요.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네요. 때로는 강력한 법으로, 때로는 견고함으로 기다리고 기다리시고 은혜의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하나님 왜 아합에게 그러실까요? 왜 아합은 빨리 벌받고 빨리 끝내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아합의 하나님이, 아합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이상하다 생각하기 이전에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한편으로는 참 감사한 일 아닌가요? 우리가 우리 관심이 생기면 바꿀 수 없는 사람들이더라고요. 내 눈에 이익이 있고 내 이름이 드러나는 거면 거짓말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내 목표가 생기고 신념이 생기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몰라서가 아니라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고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아합의 하나님은 아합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기다리시고 끊임없이 은혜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죄인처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합의 하나님이시라면 오늘 우리 하나님도 되십니다. 우리가 듣기를 원하시고 깨닫기를 원하시고 멈추길 원하시고 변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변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입니다. 아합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셔야 합니다. 우리의 관심에 하나님의 관심이 더 중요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변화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합 같은 사람이라 겸손해야 되고 내 모습 속 삶이 아합처럼 죄로 뛰어가는 데 바쁜 것을 그대로 인정하면 우리가 온유할 수밖에 없고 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아합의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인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원하시는 길이, 내가 달라지는 길이 어딘지를 찾고 찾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합처럼 내 욕심과 죄에 들어가면 멈출 수 없는 사람이 저입니다. 아합처럼 주님 말씀하시고 부르셔도 알고 깨달아도 돌이킬 수 없는 사람이 우리입니다. 주님, 우리 주님이 되어주시고 오늘도 주님 말씀 붙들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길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시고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열왕기 하 1장 말씀 묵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